들어와, 들어와, 와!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사쿠라 박신오 1989년 4월 14일생. 아버지 사쿠라 유타카오, 어머니 사쿠라 하고로모. 담당 성우님은 미사와 사치카님입니다. 제1교포 사업가 전현식 씨의 사쿠라 목장 명마로서 부모말 모두가 뛰어난 혈통에 사쿠라 가문의 왕이 되라는 의미의 오를 붙여 박신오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단거리의 제왕으로 불리우는 박신오는 1600m만 넘어가면 저희 곤두박질치는 마법같은 스태미너를 자랑하였는데 신마전에서도 1200m에서는 상위권에 들었으나 클래식 출주권이 걸린 1800m의 벽을 넘지 못하고 12착 대참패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담 기수인 코지마오 히토시 씨는 클래식이 안되면 단거리라도 휩쓸겠다는 심정으로 단거리 전문으로 노선을 갈아타게 됩니다. 박신오는 92년 4월 크리스털시 1200m를 시작으로 단거리 노선을 휩쓸기 시작했고 94년 나카야마 스프린터즈 G1 1착을 끝으로 21전 11승이라는 화려한 커리어로 은퇴하게 됩니다.
先頭に立った。爆心王が先頭に立った。爆心王が先頭に立った。さあ小島太、これは最後の愛の鞭、これは最後の愛の鞭。爆心王だ、爆心王だ、引退レース、爆心王が先頭だ。そして12番のビコーペガサス、4番の競泳キーマンが2着争いという。
은퇴 후에는 시순말로 활약하면서 명마 핏줄에 대한 수요로 교배 요청이 쇄도하였는데 매년 수십 마리 암말과 무리하게 교배를 진행했고 그 결과 22살에 신부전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일각에서는 교배 중 과도한 흥분으로 복상사를 했다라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박신오의 자손 중 유명한 산구는 키타산 블랙으로 장거리로 이름을 날린 명마인데 외조부인 박신오와 어미 아비 중에 그 어느 말도 장거리 적성이 없는 걸 고려하면 200 곱하기 3, 3600m의 논리로 기적을 만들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1200 곱하기 3, 3600은 한 가지 밈으로서 박신오가 1200을 잘하니 1200을 3번 뛰면 3600m를 뛴 거나 다름없다라는 뇌피셜에서 시작되어 박신오를 놀리고자 탄생하였는데 커뮤니티 반응이 재밌어지면서 가장 대표격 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캐릭터 자체는 굉장히 시끄럽고 위닝 티켓과 비슷한 열혈 캐릭터로 빠꾸 없는 학급위원장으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본인 피셜 우등생이고 타의 모범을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자기가 잘하는 1200m 스프린터가 아닌 장거리를 비롯한 모든 각지를 뛰어 모범을 보여야 한다고 하면서 중장거리를 뛰다가 금방 체력이 바닥나는 개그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본 캐릭터이지만 단거리에서만큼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은 전천후의 성능. 단거리 하면 박신오를 먼저 떠올릴 정도로 단거리 각질의 대표적인 말. 처음에 뭘 키워야 할지 모르겠다면 당장 선택해야 하는 best of best인 이 명마 한번 키워보시겠습니까?
뭘까요?